부트바 오리춘파. 저 부트에 미친놈이에요. 부트만 했어요. 부트 랭커예요.
와, 미쳤네. 네, 안녕하세요. 보리보리 용보리입니다. 요즘은 치킨이 고파서 빡겜 위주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치킨은 안 되더라고요. 예. 이번 영상은 무려 부트캠프만 육천 판만 뭐라는 거야? 이번 영상은 무려 부트캠프만 육천 판 한 썩은 물 분과 듀오를 한 영상이에요. 처음부터 북캠을 가서 몇 마디 얘기 못 나눴지만 이번 플레이가 저 같은 배린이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보시고 난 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let's go! 아, 안녕하세요.
네. 님, 부트 할 줄 아세요?
부트요?
네.
부트 그냥 보이면 쓰는 곳 아니에요?
근데 보이, 근데 보이면 쏘는데, 이게 또, 생각 없이 하면은 그냥 바로 빠빠이. <laughs> 바로.
<laughs>
근데, 솔직히 케이디 몇이에요? 제가 거의 맞춰서 브리핑 해줄게요. 저 부트만 한 육천 판 가까이 했거든요. 오, 육천 판.
육천 판이요?
부트만 오, 육천 판. 저 부트에 미친놈이에요. 부트만 했어요. 부트 랭커예요.
와, 미쳤네. 저 한 일 점 오, 일 점 육칠 나올걸요?
어, 그래도 괜찮네. 그 정도면 괜찮아요. 일 점 오 안 되는 사람도 많으니까.
<laughs>
그러면은 제가 브리핑 해줄게요, 님. 제가 찍은 라인 일 층으로 오신 다음에 한번 부짝 먹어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찍은 라인 일 층, 예, 일 층으로 오세요, 님아.
오케이, 오케이.
일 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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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제가, 아, 사 일 동안 안 했어요. 배그 짜증나서.
아, 그래도 클래스는 영원한 게 있지.
아이전, 음. 그래도, 그, <laughs> 손 좀 풀게요, 알았어요. 같이 한번 한 맞춰보죠.
와, 멋있어, 멋있어.
애들 별로 안 내렸어요.
일 층에 내렸어, 일 층에 내렸어, 일 층에 내렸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일 층?
예. 아, 얘 뺐어, 얘 뺐어.
님 앞에?
뺐어, 뺐어.
뺐어요?
다시 나갔어, 다시 나갔어.
네. 우리 라인 이 층 위에 있어요.
오케이.
조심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이 층 라인 존버하고 있어요, 한 명. 소리 아까 들었죠?
어, 확인, 확인. 바깥 소리.
이 층 사고. 이거 먹어요. 이거, 이거 먹고, 이거 다 먹어요.
뭐야, 뭐야.
<coughs> 다 따라와요. 소리 줄이고. 소리 줄이고. 지금 이렇게 존버거든요. 이 방 안에 있을 거거든요. 제가 조심. 이거 놓고.
이 창.
이 창 안에 싸운다. 어, 이 창 안에 싸운다. 소리 줄이고. 소리 줄여요. 어, 소리 잡을게요. 옥상에서 이 차로 뛰어들었다. 아, 저기, 어, 저기. 저 컨테이너 들어가서 한 명. 주차장 컨테이너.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한 명 왼쪽으로 빠지고.
어, 확인. 어, 쟤 싸움 중이야, 아직. 움직임 보니까 아직 싸우는 중 같아요.
아마 이 창 애들이 일 등으로 붙을 거예요. 이 앞에 집 라인이. 어. 이거 소리 줄이고 비행기 소리 나잖아요. 천천히 천천히. 티 안 나게 이거 될 거예요.
이 창 확인, 이 창 확인.
알아, 이 차 있어요.
모습 확인, 모습 확인. 아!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차 있어요.
나이스!
제가 걸을 때 걸으시면 돼요. 앞에 이 잔디 라인 삼 차 하나 붙어서 싸거든요. 아, 저기 있다. 또 싸운다.
확인, 확인.
보여요?
아, 보이진 않아요?
소리 줄여서 붙어요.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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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저기 있다. 확인, 확인.
기절. 제가 지금 더블유 방향 봤거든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알아요. 어, 소리 앞에, 앞에 소리 있어요?
확인, 확인.
바로 앞에 소리. 여기 붙었어요. 야, 여기 붙었어요.
삼 창, 삼 창, 삼 창, 삼 창.
그럼 들어가요. 양각대가 들어가요. 이 앞에, 이 앞에 집에도 있어요. 바로 앞에 집.
어, 확인, 확인.
이 집. 삼 층 집. 살렸다. 아니, 기절이가 크게 안 들어왔죠?
예, 안 들어왔어요.
삼 층 있어, 삼 층. 네, 삼 층. 삼 층.
확인, 확인.
어글 끌어줘요. 나 지금 술판 할게요. 술 쏴줘요. 어, 한 번 더.
기절, 삼 층 기절, 삼 층 기절.
어, 나이스. 한 번 더 있다. 총 쏴줄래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총 쐈어요.
저쪽 끝에, 끝에, 더블유 방향 끝에 멀리 있었어요. 아, 뭐야, 이쯤인가? 이번 핑?
네, 붙는다. 아, 잠깐만요, 조용히. 어, 여기 앞에 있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삼 창. 연막탄 있어요?
없어, 없어, 연막 없어.
아깝다. 저 내려갈게요. 저 일로 와요. 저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저 내려갈게요. 저 살려줘요.
어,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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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알았어요? 바로 살려줘요. 저 배린이야. 다. 쟤네 배린이다. 여기, 여기 살, 살렸거든요.
맞은편, 맞은편 방.
제발. 잠깐만요. 바로 앞에 있어요.
다 기절.
Nice.
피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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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
Nice, nice. Nice. 먹고 있나 뭐?
칠탄 갖고 와.
붙는다. 잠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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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또 붙어, 소리. 이동해서 붙어요.
확인.
트럭은 뭐야?
자기장이, 아, 좋지 않은데? 좀 돌아서 일단 자기장 인할게요.
그래, 그래요.
이쪽 보급 이 번 핑. 내 앞에 보급.
네. 아, 저 쏘네.
애들을 왜 님만 쏴?
그러게요. 내가 맛있어 보이나, 이 건방진 새끼. 이거 돌아서 이쪽으로 붙어요. 따개비로 붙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최대한 돌아서 따개비. 내 애들 존나 많이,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어? 와, 뭐야.
많아, 많아. 지금 뒷산 능선으로 제가 올라가요?
따개비 있어. 어.
올라가는 애가 한 마리인데? 나머지 저기 있어, 두 마리. 여기 이쪽에 이 번 핑.
어디야? 이번 비 쪽에?
예. 아, 앞쪽에 있네, 더. 이쪽에 한 팀.
우선 우리 따, 우선 우리 따개비를 먹어야 돼. 와, 이거 보고.
어.
왜 와요? 내 앞에 있을 것 같아요.
보급 먹어.
뭐야? 어, 보고 먹을게요. 뭐 아무도 안 먹었네?
앞에, 앞에, 앞에 백구십 방향 돌. 능선, 능선, 능선.
아, 앞에, 바로 앞에?
이 번 핑. 두 마리 확인.
아, 저기, 엎드릴게요. 어, 바로, 이게 많은데?
나 봤어, 나 봤어. 한 대씩 교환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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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은데?
예, 예, 예. 아, 자기장 쟤네 건데?
아, 자기장. 아, 자기장 쟤네 거다. 연막탄 많아요? 나 연막탄 세 개, 수류탄 세 개.
나 연막탄 하나.
이거, 연막탄 깎게요, 내가. 저쪽으로. 내가 연막탄 깐다 애 있죠? 이 앞에 세 번 있었다며.
안 보여.
했네. 없어, 없어. 어, 여기 위로. 아, 진짜. 이 위에서 오는 것도 봐야 돼. 그 내려오는 거 애들.
어, 어.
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번 핑.
이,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애들. 아! 잡아줘요. 잡을 수 있어. 천천히.
각 안 나오는데?
근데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아,
어? 천천히, 천천히.
각 안 나와, 각 안 나와.
살려 붙거든요? 내 주위에 살려 붙었어. 그 앞에. 어. 살려 붙었어. 내 킬 너 먹, 먹어줄래요?
나이스 킬 들어갔고.
<laughs>
예, 내가 같이 브리핑 해줄게요. 아, 존나 깝이다. 어, 가게 존나 벌리고 있었다. 존버 새끼 멋있게 잡았는데. 여기서 이제 다리 밑으로 갈게요. 님, 다리 밑으로 잠수해요, 그냥. 어차피 쟤네. 아, 이거 도박이다.
개쌉 거지구나 지금 자기장이.
도박이다. 어, 싹 도박이다.
아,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 됐다.
딴 애가 잡아줘야 돼. 딴 애가 잡아줘야 돼.
도박이다. 어. 최대한 잠수하다가, 아. 싸운다, 싸운다. 나이스. 싸운다. 다시 잠수. 좀만 서주세요. 다시 잠수. 잠수 바로 해요. 어.
아, 약이 없어.
다시, 어. 약이 없다고요? 내 시체 약이 있었는데. 아, 약이 없었구나, 나도.
어.
저희가 약이 없었구나. 어, 님, 존버예요. 그냥 싸우지 마요. 존버예요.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집, 집마다 다 있을 거거든요. 엎드리세요. 그래, 엎드리시면 안 돼요.
아, 이럴.
쟤네끼리 최대한 싸우게 두고, 일 대 이 대 일 아니면 일 대 일 대 일인가? 볼 것 같은데?
뭐야? 와!
까비, 까비. 다시 하자.
봤어. 아이, 수고요, 수고.
다시 하자.